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여기 여기.
여러분 화이팅!
안녕하세요, 정호찬입니다. 오늘은 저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조연출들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볼 거고요. 그 한 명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따로따로 따로 인터뷰를 해가지고 영상을 올릴 테니까 영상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이월 이십이일에 이제 입사를 하게 된 남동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나랑 같이 일을 하게 된 계기가
저 같은 경우는 되게 계기가 일단 제가 이제 학교를 나온 게 이제 관광과를 나오게 됐는데 코로나나 일본 불매운동 때문에 되게 상황이 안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무엇을 하면 재밌고 열심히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약간 기획을 하고 만들어보고 하는데 PD 쪽 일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었고 회사에 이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.
어떻게 이력서를 내게 됐어요?
네, 이력서를 내게 된 거는 피디란 일을 어떻게 하면 시작을 하게 되고 그런 걸 알려주는 게 이제 정호찬 실장님의 이제 채널을 보니까 되게 잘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채널을 알게 되었고 그렇게 보다가 이력서를 넣게 됐습니다. 이력서를 십일월 달에 넣었는데 연락이 온 거는 일월쯤에 이렇게 연락이 왔었어 가지고 시간이 지났는데 연락이 안 와가지고 아 이건 큰일 났다, 이제 안 된다 보다 해가지고 공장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제 들어갔는데 공장에서 출장에 이렇게 가봐라 해가지고 고민을 하던 차에 면접을 보라고 연락이 왔었죠. 그래가지고 출장 가면 솔직히 돈은 더 많이 벌 수 있어요. 특히나 이제 해외에 나가게 되면 자가격리를 하면서 사 주 동안 거의 놀면서 돈을 받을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거나 내가 뭔가 혼자서 이렇게 해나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출장이나 돈이나 이런 걸 포기를 하고 면접을 받고 면접을 봐서 어찌 하다 보니까 잘 돼가지고 네, 붙게 되었습니다.
뽑혔을 때는 어땠어요, 기분이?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첫 직장이고 첫 사회생활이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실감보다는 걱정? 약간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이 수원이다 보니까 약간 멀어가지고 어, 내가 열심히 다닐 수 있을까 했는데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잘할 수 있을까 걱정을 한 이유가 뭐야?
아예 지식이 전무하다 보니까 내가 이 일을 하면서 혹시 민폐가 되지 않을까 하면서 피디라는 쪽으로 대학교 때 아예 배우지 못했던 쪽으로 이제 하게 되다 보니까 처음이다 보니까 아마 걱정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.
지금 삼 개월을 해봤잖아?
네.
뭐가 좀 달라?
일단 유튜브나 이런 영상을 볼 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여기서는 어떻게 컷을 나누고 여기서는 어떤 자막을 썼고 여기서는 이제 또 어떤 효과를 썼는지 이런 식으로 가-, 계속 생각을 하게 되다 보니까 영상을 볼 때 약간 마음이 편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영상을 볼 때 아는 게 많아지다 보니까 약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, 확실히. 그래서 아직 삼 개월 차여가지고 많은 부분은 알진 못하지만 그래도 이 장면에서 어떻게 썼고 이 장면에서 어떻게 썼는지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이 나게 됐습니다.
그러면 삼 개월 정도 지금 해보면서 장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?
네.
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지극히 주관적인데 일단 재밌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재밌고, 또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거를 누군가에게 피드백을 받고 이게 영상으로 또 구현이 된다는 점에 대해서 아직은 해본 적은 없지만 유-, 영상이 이제 구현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기대를 하게 된다고 해야 되나? 내가 생각하고 내가 무언가를 많이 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은 그 부분은 충분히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단점 같은 경우는 집이 제일 <laughs> 멀어가지고 저도 한 시간 반 이렇게 걸려서 왔는데 두 시간, 세 시간씩 이렇게 출퇴근이 되다 보니까 이제 몸도 피로해지고 일도 많은데 또 이제 집까지 이렇게 가게 된다면은 많이 지칠 것 같습니다.
단점.
아무래도.
아, 네가 지칠 것 같다고?
아니, 아니, 아니요. 저는 아니고.
청년 좋겠고.
<laughs> 저는 아니고.
그러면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?
제가 만든 영상을 다른 사람이 많이 좋아해 준다는 거, 저는 일단 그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던 부분이 이제 다른 사람들과 이제 같이 이렇게 많이 보게 된다는 건 제 생각을 많은 사람들이 공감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봐주고 이 부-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긍정적인 호응이 있었으면은 네, 하는 바람이 이제 앞으로 일단은 바람입니다.
나랑 삼 개월 일해봤더니 어때?
저는 좋습니다. 좋다고 일단 표현을 하는 건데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, 그래서 저는 이 회사에 와가지고 인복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정도로 사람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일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일단 아예 아무것도 모르고 온 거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배운다는 생각으로 왔는데 많이 알려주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피드백이 좋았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일적으로도. 그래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도 배우고 있고.
너처럼 아무것도 없는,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, 거기에 뭐 과도 전혀 다른 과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PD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또 꽤 있잖아.
네. 네. 네네.
그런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음, 그냥 끈기? 끈기라고 생각이 드는 게, 어느 회사든 마찬가지지만 처음에 내가 안 된다고 해서 막 무너질 이런 것보다 내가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끈기 있게 계속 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거면 될 것 같습니다.